노후에는 월 한 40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필요하다라고 뭐 약간 뭐 통계라든지 기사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그 대표님께서도 노후 준비에 꼭 필요한 숫자 세 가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, 음, 네, 네.
여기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4%, 보통 이제 4% 룰이라고 많이 하는데요.
음.
그러니까 역으로 계산하는 거죠. 내가 400만 원이 필요하다. 그러면 원금의 손상이 없어야 되잖아요. 근데 400만 원이라 그러면 4%라 그러면 내가 한 10억 정도 있으면 한 달에 400만 원이고 이제 1년에 한 5천만 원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죽을 때까지 원금의 손상이 없이 400만 원 정도는 내가 그 생활비로 쓸 수 있구나 하는 그 정도인데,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다 보면 좀 더 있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세이프 하려면 15억 정도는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만약에 내가 30대다 그러면 15억 정도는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리고 거기에 이제 퇴직연금도 들어갈 거고 또 자기 연금저축펀드도 들어갈 거고 다 모아서 한 15억은 돼야 되니까 그 15억이 굉장히 커 보일 수도 있고 작아 보일 수도 있잖아요. 사람에 따라서. 근데 누구나 할 수 있다. 걱정하지 말아라. 근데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다. 주위도 제가 너무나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아요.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막 써요. 너무나 큰 돈을 막 함부로 써요. 골프도 매주 치러 나가고, 또 골프 옷도 막 몇백만 원짜리 사고 그런 거 보면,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부자가 아닌 걸 내가 아는데, 왜 그럴까? 이제 그게 잘못된 라이프 스타일이죠.
그러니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등산을 하든 아니면 뭐 골프를 치든 뭐 하면은 그 장비를 다 갖춰야 돼요.
음. 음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골프가 굉장히 싸잖아요.
아, 엄청 싸죠. 네.
근데 한국 비싸면, 결정을 해야 되죠. 이건 나한테 안 맞는 거다. 아니면 이 다음에 내가 부자 된 다음에 하지. 뒤로 미룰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먼저 해서 순서가 바뀌었을 경우에는 엄청난 고통이 따르죠. 그거를, 대가를 치른다고 얘기하죠. 무섭죠.
그리고 집 한 채로 노후 준비하는 게 위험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특히 젊으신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왜 저렇게 부동산에 집착을 할까? 우리는 이제 옛날에는 집이 없으면 이제 불행하잖아요. 옛날에는 그 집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니까 서울에 다 사람들이 몰려와서 돈 벌으려고 몰려왔고 다 판잣집에 살게 되고 하니까 그 집이 한 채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보람이잖아요. 집이 있으면 아, 저 집 성공했구나. 저 집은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구나. 이제 그게 이제 그 각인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돈 생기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집을 사야 되는 거구나. 그런 고정관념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거기에 굉장히 큰 오류가 있는데 그 opportunity cost라고 그러죠. 기회비용이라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. 내가 예를 들어 10억짜리 집을 사면 내가 이제 대출을 깨서 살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평생 그 집을 갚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갚는 그 빚이 내가 이제 유일하게 모으는 거거든요. 그러면 내가 이제 은퇴할 때쯤 되면 집이 한 채 남아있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그건 너무나 위험한 발상이죠. 만약에 여태까지는 한국의 부동산이 올랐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아, 결국은 부동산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부동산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일하는 돈이 아니에요. 그렇잖아요. 그리고 이 depreciation 있잖아요. 낡잖아요. 근데 거기에 내 모든 자금이 들어가 있는 건 너무나 위험하잖아요. 그리고 집이 내 전 재산에서 한 30% 넘으면 안 돼요. 근데 한국은 80%예요. 그 무지하게 위험하죠. 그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? 내 부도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. 일본이 그랬고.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금융교육이거든요. 내가 반드시 집이 필요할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. 그리고 월세가 너무 <laughs> 유리해요, 한국은.
아,
근데 한국은 월세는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은행 이자 내는 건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 안 해요.
그렇죠.
<laughs> 그렇죠? 그러니까, 그런 거가 이제 편견이죠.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데 좀 달리 생각할 필요가 있죠. 내가 월세를 사게 되면 한 달에 월세가 100만 원이다, 50만 원이다. 그것만 세면 나는 나머지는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집을 사게 되면 내가 뭐 경제적 여유가 있어서 집을 사는 건 문제가 없지만 사회초년생이 무조건 집을 먼저 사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의아해요. 왜 그렇게 생각할까? 그렇지 않은데. 그리고 월세가 한국은 굉장히 싼데? 월세를 사는 게 훨씬 유리할 텐데. 월세를 사게 되면 세금 걱정 안 하죠? 또 집이 고장나면 다 집주인이 고쳐주죠?
그리고 <laughs> 또 언제든지 옮겨갈 수 있죠. 직장이 옮겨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만약에 지방으로 가게 되면 언제든지 갈 수 있죠. 나를 굉장히 프리하게 만드는데 왜 스스로 집을 소유함으로 인해서 그 불편함을 다 감수할까? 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
아이들에게 사교육 대신 한 달에 한 50만 원씩 줬을 때 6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나요?
아이가 태어나자부터 했을 때 30살이 됐을 때 50만 원씩 하면 6억이 되고요.
음. 음.
10살 때부터 하게 되면 6억이 안 돼요. 반도 안 돼요.
그게 약간 복리효과 말씀하신 거예요.
그렇죠. 복리효과를 설립하고 제가 그래프를 했는데 이제 이 기간이 중요해요.
음.
여기 기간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.
아, 30년 했을 경우에.
기간이 30년을 했을 경우에. 네, 네. 그러니까 6%인가 7%를 했을 때 그게 복리를 하면 50만 원씩 했을 때 6억이 되는 거죠.
6%, 7%가 약간 그 S&P 500의 뭐 한 100년간, 200년간의 연평균 수익률 말씀하신 거예요.
그렇죠. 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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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러니까 아이들을 부자로 만들려고 그러면 일찍 시작해야 되고 또 하나는 그 아이한테 장난감 사주지 말고 그 돈으로 펀드를 사주고 ETF를 사주고 더 중요한 건 뭘까요? 그 아이한테 금융교육을 시키는 거죠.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.
그리고 퇴직연금 세액공제 한도가 900만 원으로 이제 상향이 됐더라고요.
연금저축펀드요.
네네.
예, 예.
그래서 매달 한 75만 원 정도? 이제 900만 원 12개월로 나누면 이제 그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이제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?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마찬가지로 똑같죠. 여기로, 그 ETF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나름대로 뭐 대여섯 개를 골라서 꾸준하게 하면 되죠.
예, 잘 분산해가지고, 그죠?
똑같죠? 네. 그러니까 ETF라는 자체가 이미 분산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분산을 하더라도 이제 어느 지역이나 어느 산업이나 관심 있는 분야에 꾸준하게 투자하는 거니까. 네. 그러니까,
그 발굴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 앞서서 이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,
네네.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주린이라는 말이고요.
아,
네. 개미 투자라는 말이에요. 자꾸 비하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뭐 투자는 몰라. 나는 힘들어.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전문가나 비전문가나 저는 주식 투자에는 전문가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훈련이지. 실제로 액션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하지. 내가 뭐 주식 고르는 스킬이 좋다. 다 거짓말이에요. 그런 사람은 없어요. 내가 여러분들한테 나한테 돈 주면 내가 주식 투자해갖고 6개월 동안에 뭐 50% 벌어드릴게요. 다 거짓말이죠.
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근데 한국은 그거를 고수라고 얘기를 해요. 그건 사기꾼이죠. 내가 어떻게 그걸 알아요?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. 그렇지만 내가 좋은 기업이나 이런 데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아, 이게 큰 돈이 될 거다라는 예측이 가능한 것 뿐이에요. 6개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죠. 근데 자꾸 우리는 개인 투자가들을 폄하하죠. 주린이. 그 다음에 기관 투자에 비해서 개인 투자가는 불리하다. 절대로 불리하지 않죠. 절대로 불리하지 않죠. 왜냐하면 주식 투자라는 거는 정보 갖고 투자하는 게 아니거든요. 사람은 착각을 해요. 내가 남들보다 빠른 정보를 얻으면 투자에 성공할 거라고 착각을, 절대 그런 일 안 일어나요. 나는 이걸 회사 10년 갖고 있을 건데 지금 정보가 <laughs> 빠르다고 그래서 무슨 의미가 있죠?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 투자가들 절대로 현혹되지 말아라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죠. 10만 원도 좋고 5만 원도 좋고. 그럼 이제 삶이 재밌어집니다. 제 말 들으세요.
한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재밌어질까요?
5년, 5년, 5년.
<laughs> 5년 정도? <laughs> 그러니까 보통 이제 표정이 안 좋은 사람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상황에 따라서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이 부자가 되는 거를 열망해야 되고요.
예, 예.
또 하나는 소비를 통한 즐거움은 오래 못 가요.
음. 음.
근데 내가 투자에 대한 즐거움은 평생 가요.
어.
근데 그걸 해보지 않고 잘못 편견으로 시작했고, 그 다음에 단기간에 돈을 버는 걸로 착각한 사람들은 이게 괴롭죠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꾸준하게 아까 얘기했듯이 몇 가지 원칙 있잖아요. 월급의 몇 퍼센트는 무조건 떼어내라. 그 다음에 과소비하지 말아라.
음.
사교육비 끊어라. 그런 몇 가지 근본적인 거를 바꿔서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면 내 부가 늘어나는 걸 느끼게 돼요. 5년 정도 지나면.
음.
일단 빚이 없어지잖아요. 그 다음에 사는 게 재밌어요. 저희 그 부자학교에 오시는 분들이 다 똑같이 동의를 해요. 왜 일찍 안 했을까?
아.
너무나 너무나 막 안타까워하는 거. 내가 이거를 왜 미리 안 했을까?
음.
그런 거예요. 한 사람도 이런 거, 아, 나는 왜 실력이 안 돼서요. 이런 거 아니에요.
음.
주식 투자하는 거 실력이라고 생각하면은 그건 오산이에요. 절대로 그게 아니고 라이프에 대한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그 다음에 투자 즐거움을 하는 거, 소비보단 투자를 하는 거고 투자 즐거움을 느끼게 돼요. 그러면 나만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부자가 되고 우리 가족이 부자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출산율 올라가죠.
아. 맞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진짜 출산율이 낮아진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경제적인 게 가장 크니까.
돈이야, 돈. 돈이 없어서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.
음.